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섀도우킵을 대비해 기존 유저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것과 지금 해야만 하는 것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시월 일일 새벽 두 시 이전에, 즉 이십사 시간 점검 전에 해야 하는 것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경험치 상승을 위한 여러가지 완료된 현상금. 다음 시즌엔 유물 레벨업 상승이나 백 레벨까지 오르는 시즌 보상 등의 경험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을 대비해서 여러 활동들에 대한 현상금 경험치가 조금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표 탭에 있는 여러가지 현상금을 완료한 후 가만히 놔두셔야 합니다. 단, 번지 소식에 나온 것 중에 시련의 장, 선봉대, 겜빗의 현상금은 리뉴얼로 인해 완료된 현상금은 완벽하게 종료를 해야 합니다. 그 외의 현상금 등은 완료된 그대로 놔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강력한 장비를 주는 완료된 강력한 보상의 현상금은 보상을 받으세요. 첫 번째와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주간 번지 소식에서 말했듯이 구백까지는 일반적인 장비로도 전투력이 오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의 시즌을 이동하면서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이전 시즌에 완료해 놓았던 강력한 장비 현상금은 이전 시즌 최대 전투력 아이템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장비를 받을 수 있는 현상금을 무작정 쌓아놓는다면 장비의 전투력을 업할 기회가 약간이나마 줄어드는 것이 됩니다. 어떻게 될진 아직은 알 수 없지만 대비하는 것이 좋으실 것입니다. 세 번째, 무기의 개조 부품은 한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분해하십시오. 일단 종류별로 한 개만 제외하고 모두를 분해하시기 바랍니다. 분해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 분해해 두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개조 부품이 무기에 장착되어 있다면 다시 얻거나 무기를 분해해서 얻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방어구 이 년차 개조 부품 등은 얻을 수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구방어구를 많이 활용하실 것이라면 방어구의 개조 부품을 분해하는 행동은 좋지 않습니다. 네 번째, 광휘가루를 주는 에버버스의 아이템들은 모두 분해하여 광휘가루를 비축하십시오. 섀도우킵부터는 광휘가루가 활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화폐로 변화하며 공격전, 겜빗 시련의 장, 주간 현상금이나 지속적으로 얻을 수 있는 현상금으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컬렉션에서 재획득하는데 광휘가루가 들지 않습니다. 패치 이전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광휘가루를 주는 에버버스 장비 및 고스트, 우주선, 참새, 안료 등은 모두 분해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것은 에버버스 현상금은 사라지며 현상금 쪽지도 무용지물이 됩니다. 단, 현상금 쪽지는 오 광휘가루로 분해가 되며 섀도우킵 이전에는 현상금을 할 수 있습니다.
쪽지를 분해하는 것보단 현상금으로 완료하는 게 훨씬 많이 획득이 가능하니 남은 쪽지를 다 써버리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섯 번째, 시련의 장 선봉대 토큰의 비축. 이건 이전부터 해왔어야 하는 것이지만 시련의 장이나 선봉대의 토큰은 비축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 단장한 모습이 낯설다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 수호자님.
섀도우킵부터 모든 방어구가 이 점 영으로 드랍되게 됩니다. 그러면 토큰으로 받는 리워드 또한 이 점 영으로 드랍이 되며 이 점 영 방어구는 능력치의 추가로 인하여 여러가지 방어구 중에 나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능력치와 속성을 찾는 게 주가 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지금 토큰을 쓰는 것보다 패치 이후에 토큰을 쓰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각종 행성의 자원과 미광체 비축. 두 가지를 비축해 놓는 것이 좋다라고 써놓았지만 사실 이걸 안 해도 될 만큼 비중이 적습니다. 번지 소식에 의하면 거미는 모든 행성 재료를 판매한다고 하며 또한 미광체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지금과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 업데이트를 하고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만 재료 판매 가격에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미리 구매해 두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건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다음은 현재 해야 하는 것입니다. 위에서도 말했지만 에버보스의 쪽지는 에버보스 현상금으로 완료를 해서 더 많은 광휘가루로 변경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쪽지를 분해하는 것은 광휘가루를 많이 얻을 수 없습니다. 완료를 하시고 시월 일일 새벽 두 시 전에 다 쓰지 못했다면 점검을 하기 전에 분해하시기 바랍니다. 전시장은 현재 화성 커뮤니티 챌린지 보상으로 한 번 상자를 열면 해당 아이템을 여러 개 얻을 수 있습니다. 무기 및 장비 등을 내가 원하는 것으로 뽑으시기 바랍니다. 장비는 이제 더 이상 구버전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괜찮은 구버전 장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방어구를 파밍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추천드리진 않네요. 웬만하면 무기를 파밍하시기 바랍니다. 완료하지 않은 스토리의 진행 상황이 초기화됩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예를 들면 포세이큰을 중간에 관둬서 진행 상황이 남아있다던가 전쟁지능 오시리스 진행 중에 멈췄다던가 캠페인 진행 중 중단했다면 완벽하게 클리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련의 장 겜빗의 점수가 초기화됩니다. 시즌이 지나면 시련의 장이나 겜빗의 점수가 초기화됩니다. 해당 점수로 진행되는 현상금이 있다면 해당 현상금의 단계를 빨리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완벽하게 현상금을 완료를 할 필요는 없으나 점수가 적용되는 부분은 지나가셔야 합니다. 이것을 끝으로 준비해야 할 것과 현재 해야 하는 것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사항 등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